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발표 자료 만들 때 3차원 구 많이 필요하죠? 오늘은 PPT 가지고 이런 3차원 구 10초 만에 그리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적당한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요. 이거 드래그 할 때 Shift 누르고 있으면 안 찌그러지는 거 다들 알죠? 높이, 너비 둘 다 10cm로 맞춰줄게요. 윤곽선은 없음. 다음 도형 서식에 두 번째 탭에 보시면 3차원 서식이라고 있습니다. 위쪽 입체의 첫 번째 효과 둥글게 적용해 주시고요. 여기 중요해. 너비에다가 이 원의 실제 너비에 14.2를 곱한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. 이 원의 너비 얼만데? 10cm잖아. 그러면 142. 높이에도 똑같이 실제 높이에 14.2를 곱한 값을 넣어줍니다. 142. 어때요? 그럴듯하지? 나는 보이지 않는 뒷면도 신경을 좀 써주고 싶다. 그러면 여기 아래쪽 입체도 똑같이 둥글게 적용하신 다음 너비에다가 얼마? 실제 너비 곱하기 14.2, 142, 높이도 142. 자, 그런 다음 여기 아래 보시면 3차원 회전이라고 있어요. X 회전 한번 시켜볼게요. 어때요? 이 진짜 구지? Y 회전도 어떻게 봐도 구야. 색깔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요. 빨간색, 주황색, 초록색. 나는 이거 회색이 괜찮더라. 그치? 이렇게 완벽한 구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다. 뭐만 기억하시면 돼요? 곱하기 14.2만 기억하시면 돼요. 아, 그런데 이게 너무 3D 3D 하다. 나는 약간 2D, 카툰스러운 느낌의 구를 그리고 싶다. 이런 경우에는 그라데이션 효과를 이용해 볼 수도 있어요. 자, 또 원 하나 적당히 그려주시고요. 도형 서식에 첫 번째 탭에 그라데이션 채우기 클릭하신 다음 여기 종류 있죠? 방사형, 방향은 왼쪽 위가 밝은 거. 이 중지점 3개 정도 설정하시면 되는데 그냥 하나 지워.
다음에 스포이드로 색깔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. 밝은 부분은 흰색 냅두고 이 중간 부분은 적당히 어둡게, 끝 부분은 많이 어둡게. 어때요? 그럴듯하지? 이 2D 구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가 있는 게 더 예뻐요. 이게 깔끔해. 저는 개인적으로 자주 쓰는 색깔이 따로 있는데 이 중간색이 194, 225, 241, 끝색이 104, 186, 219. 어때요? 괜찮아요? 이 2D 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만화적인 효과, 예를 들면 구멍이 뚫려 있는 느낌 같은 걸 쉽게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도형의 곡선 선택하신 다음 적당히 그려. 이렇게 복사해서 크기 살짝 줄인 다음 너무 겹치지 않게 잘 배치해 주시고요. 안쪽을 조금 연하게, 회색 같은 걸로 할까? 바깥쪽을 조금 진하게, 이 정도? 어때요? 뚫려있는 느낌 나지? 여기다가 이제 이런 거 집어넣는 거야. 조그맣게 만들어서 아까 얼마 곱하라고 했어요? 14.2, 42.6, 42.6, 42.6, 42.6 요렇게. 근데 여기 겹쳐있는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. 이 테두리가 구 앞에 오면 좋을 텐데. 그렇다고 이 구를 뒤로 보내버리면 가려서 안 보인단 말이야. 이럴 때는 어떡하냐? 안쪽에 배경 하나 복사해 놓고요. 바깥쪽, 안쪽 순서로 선택하신 다음 여기 서식에 도형 병합에서 결합하시면 이 테두리만 남길 수 있어요. 맨 앞으로 가져오기. 마지막으로 여기 배경 복사해 놓은 거 있죠? 윤곽선 없애고 살짝 크게 해서 잘 겹치게 한 다음 구랑 테두리 맨 앞으로 가져오시면 어때요? 공 안에 구 들어있는 느낌 나죠? 색깔도 바꿔줄 수 있고요. 짠! 괜찮지? 잘 활용해서 멋진 PPT 만드시기 바랍니다.